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포터블 모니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UPERFECT 휴대용 모니터입니다. 게이밍 휴대용 모니터로 주사율 높고 대화면이며 미러링이나 듀얼 모니터 모드 지원합니다. 해외 직구 제품입니다. 사 위는 카멜 포터블 모니터입니다. 가성비 포터블 모니터로 올해 오월 출시 신제품이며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하고 노트북 서브 모니터로 좋습니다. 삼 위는 빅트랙 휴대용 모니터입니다. 저렴이 포터블 모니터로 가격 대비 화질 우수하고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되며 화면 분할 기능 제공됩니다. 이 위는 델 포터블 모니터입니다. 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되며 기울기 조절 자유롭고 전용 슬리브 제공되며 디자인 미니멀한 제품입니다. 일 위는 엘지 그램 플러스 뷰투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포터블 모니터로 엘지 제품으로 에이에스 잘 되어 있고 화질 매우 우수하며 화면 분할 기능 지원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